곰세마리 노래 아시죠? 그거 굉장히 좋아하셔, 어르신들이. 되게 인기, 막 웃으면서 계속. 네, 한번 해볼게요. 자, 곰세마리. 곰세마리가 한 집에 있어. 아빠 곰, 엄마 곰, 애기 곰. 아빠 곰은 뚱뚱해. 엄마 곰은 날씬해. 애기 곰은 너무 귀여워. 으쓱 으쓱 잘한다. 요거를 우리는 어르신들한테 이것도 하고 또 새로 변형한 거는 그냥 웃음도 많이 좋아하시기 때문에 아빠 곰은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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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 곰은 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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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기 곰은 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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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, 하, 호, 호, 히, 히, 히 이렇게 바꿔서 할 거예요. 두 가지 다 해드려도 되게 좋아하셔요. 자, 한번 해볼게요. 시작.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. 아빠 곰, 엄마 곰, 애기 곰. 아빠 곰은 하하하, 엄마 곰은 호호호, 애기 곰은 히히히, 하하 호호 히히히. 이렇게. 네.